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날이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 챙기시면서 또 하루하루 하나님의 축복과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7월의 주요 일정 먼저 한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7월 6일 주일 오전 11시 대예배 시간은 우리 교회 설립 제53주년 기념 예배로 드리고자 합니다. 7월 6일 주일 오전 11시 대예배, 교회 설립 제53주년 기념 예배를 위해서 많은 분들 기도와 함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과도 변함없이 우리 교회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한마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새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날 7월 6일 교회 설립 제53주년 기념예배 시간에서는 감사 헌금의 시간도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전도 프로그램 함께 하실 분들은 제2여전도회와 3여전도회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은 모든 교인분들께서 함께 전도활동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7월부터 8월 두 달 동안은 무더위로 인해서 잠시 전도 활동을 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전도 활동은 오전 10시 30분 그리고 오후 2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늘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우리나라와 낙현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으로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안정과 바른 정치, 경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입원 치료 중이신 분들의 완쾌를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땅 위의 모든 분쟁과 전쟁 지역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낙현교회는 이렇게 예배당에서의 현장 예배와 함께 유튜브 채널에서의 생중계로 영상 예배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사정이 있으시면 유튜브 영상 예배로 함께해 주시고 예배 담당자분들께서는 지금처럼 늘 현장 예배 참석하셔서 봉사와 사역으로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025년 시작과 함께 함께 해오신 우리 교회 사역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릴레이 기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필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는 성경 통독 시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상반기 성경 통독반이 26일 목요일에 종강을 맞이합니다. 상반기 성경 통독반이 26일 목요일에 종강을 맞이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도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과 성도분들과의 1대1 관계를 통해 비전과 소망을 함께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은 늘 조금만 신경 쓰시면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의 모든 물품과 기구, 또 설비, 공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내 것처럼 아끼고 살피시는 마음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자리에 앉으실 때는 앞자리부터 채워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나면 앉으셨던 자리는 꼭 정리정돈하신 다음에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교회 헌금은 계좌를 통해서도 입금하실 수 있습니다. 계좌번호는 교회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 유초등부실에서 교회 정관 개정 추진위원회 모임이 있겠습니다. 회장 참석이 어려우실 경우 반드시 대리 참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맛있는 점심 식사는 미얀마 마을목장 분들의 수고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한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